자, 이번에는 골리앗이라는 기본 몹이죠. 얘밖에 없어. 아, 근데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나 보네. 좀 전에 이걸로 한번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때 <laughs> 튕겨가지고 네, 녹화가 날라갔거든요. 그래서 다시 조금은 알아요. 그래도 할 줄. 아까보단 좀 덜 헤맬 것 같아. 아까는 그 잡은 몬스터를 어떻게 먹는지 몰라서 이렇게 막 괜히 쫓겨다니다가 튕겼는데 네, 이번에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야. 이놈 새끼들 가만두지 않겠다. 아, 맞아. 근데 로딩이 되게 길었죠. 일단 이건 나중에 스킵을 할게요. 얘는 이렇게 시작하는구나. 하긴 얘가 먼저 있으니까 걔네가 이렇게 침투를 하는 거겠죠. 근데 이 맵은 뭐하는 맵이니? 자, 일단은 네, 얘들이 오기 전에 최대한 멀리 멀리 가 있을게요. 근데 물에 발자국 찍으면 얘네가 보고 오나? 자, 얘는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냄새를 맡아서 주변의 몬스터를 감별할 수가 있어요. 감별이라기보다 식별. 몬스터랑 이제 나중에 사냥꾼 헌터들이 추가가 되면은 걔네도 인식이 되더라고요. 범위 안에 있으면. 그리고 이제 선택한 그 스킬만 가지고 시작을 하고 이제 진화를 하면서 스킬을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얘 잡아서 이렇게 먹어야 돼. 자, 제 발자국도 보이죠? 얘 뭐야? 얘 뭐야? 바위인 줄 알았어. 두꺼비 같은 게 있죠? 헌터 벌써 왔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일단 얘부터 빨리 먹고 빼야겠다. 왜 이렇게 빨리 왔지 얘네? 아니, 잠깐. 야, 뭐 좀 먹자 좀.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이놈 새끼 어디 괴물을. 어떻게. 지금 아무것도 못한 상태에서 걸렸기 때문에 도망가야 되나? 아니 그래도 야, 내가 괴물인데 얘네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겠어요? 이놈 새끼들 어디 갔어? 어디 계세요? 아, 옆에 몬스터 협공해주죠. 역시 이럴 때는 네, 이럴 땐 친구야. 그치? 아유, 왜 날 때려? 이 나쁜 놈 봐라. 이게 친구라고 해주니까. 나 죽겠는데 이러다가. 저 서울랜드 언제 없어져? 서울랜드 맞죠? 서울월드 아니지? 없어졌다. 아, 얘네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우, 아우, 귀찮아. 아우, 아우, 아까 걔네가 이런 심정이었어. 이놈 새끼. 내가 너는 잡는다.
죽겠네. 아니, 도망가자. 안 되겠다. 살려줘. 야, 얘네 너무하잖아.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어? 그러니까 로봇 만화로 치면 합체도 하기 전에 지금 막 때리고 있는 거죠. 아, 얘가 벌써 잡아놨네. 내가 먹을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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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좀 먹자 좀. 아유, 나쁜 놈. 헌터 쫓아온. 아, 저기 멀리 있죠. 얘를 빨리 먹고 도망갈 수 없겠구나. 아, 죽겠다 이러다. 혼자 오네. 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유, 못 먹게 왜. 잘 먹겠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두 명 왔어. 어떡해. 아우, 그냥 같이 죽자 이놈 새끼. 아, 쉴드 쳤어. 안돼, 안돼, 안돼. 도망. 아! 서울랜드. 아, 이걸 왜 서울랜드라고 부르냐면은 서울랜드 건축물 중에 저렇게 동그랗게 생긴 구형 그게 있거든요. 아, 근데 나 갇혔어. 어떻게. 지금 이거 설명할 때가 아니야. 아이, 나쁜 놈들 지금. 아니, 괴물을 괴롭히고 있어. 이 나쁜 놈들. 가만두지 않겠다. 근데 얘는 피가 안 차나봐. 안 돼! 이럴 수가. 치즈 크러스트. 아, 여태 괴물 막 못한다고 되게 막 비웃었는데. <laughs> 그리고 4대1이잖아. 이거 얼마나 불공평해요. 그죠? 자, 다음번에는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괴물 두 번째, 아, 엄밀히 하면 세 번째 플레이죠. 자, 이번은 설욕전. 잘할 수 있을 거야. 여기 했던 맵이네. 다 죽었다 이제. 가만두지 않겠다. 근데 뒤로 가면 뭐 다른 게 있나? 뒤로는 안 가봤죠? 여기 나중에 부수러 오는 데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이 귀중한 시작 시간에 지금 길치 본능이 여기서 꼽히면 안 되는데. 빨리 나가야죠. 얘네 금방 내려올 것 같은데. 아, 벌써 왔어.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아까 악몽이 되풀이 되면 어떡하지? 일단 멀리 도망갈게요. 최대한 멀리, 최대한. 근데 이거 미니맵 같은 거 없나? 일단 멀리, 최대한 멀리. 쟤네랑 저랑 이제 걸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위로 못 가네요. 일단 걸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걷더라도 더 멀리 갈 수 있죠. 맞겠지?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겠지? 자, 같은 맵이어도 저한테는 이제 작은 거죠. 몸집이 큰 만큼. 그러리라 믿어요. 얘 왜 이래? 기모오나? 아니네요. 이놈 새끼들. 두 마리만 먹자. 빨리. 쫓아오면 안 되는데. 얘네 또 뭐야, 잠깐만. 뭐야, 왜 밥 먹는데 이놈 새끼들. 잡아먹어주마. 아, 얘네는 단체로 다니는 애들인가봐.
어휴, 막, 어휴, 아유, 아니, 사람한테 맞는 것도 서러운데 이게 같은 동물끼리 지금 이게, 동물 세계에서 이게 할 짓입니까? 근데 얘네 맷집도 되게 좋아. 근데 얘네 먹으면 레벨업 되게 빨리 될 것 같아요. 잡고 가자, 일단. 헌터 안 오지? 일단 먹고요. 빠르게. 헌터 온다. 어떡해. 도망가자. 아, 저거 먹을 거 있는데. 자, 아까처럼 그렇게 허무하게 죽으면 안 되죠. 조심해야 돼. 최대한 거리를 벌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비열하게 해야 돼. 일단은 제가 지금 막강한 괴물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돼. 아까 그 생각하고 덤볐다가 괜히 아유, 저기 또 있어. 도망가자. 죽었는데 지금 저는 아주 그냥 진화도 못한 그냥 뭐라 그래야 되니? 뭐 아주 그냥 초식 단계죠, 지금은. 먹는 건 육식이지만. 지금 단계에선 4대1을 할 수 없다는 걸 아까 깨달았기 때문에 안 오지. 잡아먹자, 얘. 진화를 한 번이라도 해야 돼. 먹자, 먹자. 냠냠냠. 진화를 여기서 하면 걸릴 것 같은데. 자, 진화하는 동안은 무방비이기 때문에 걸리면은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을 수 있거든요. 나 안 보이는 데서. 어느 것을 올릴까요? 자, 불 두 개랑 차지 올리고요. 자, 선택을 맞춰도 대기 시간 동안 기다려야 진화가 끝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그리고 바로 옆에 있었죠. 허를 찔러서 뒤로 가자. 아니야. 쟤네는 강아지가 있어서 이렇게 갑자기 방향을 돌지도 몰라요. 그냥 최대한 거리를 벌리는 게 최선인 것 같아. 최대한 안 걸리면서 일단은 먹을 걸 먹어야죠. 좀 큰 거 있다. 자, 저렇게 뭔가 위에 뜨는 애는 버프가, 아유, 나무 때문에 안 맞네. 버프가 있는 애요. 얘를 잡아서 먹으면은 버프가 생겨. 근데 아우, 되게 빨리 도망가. 이렇게 먹으면은 지금 버프가 생겼죠. Pounce가 뭐라 그래야 되나? 덮칠 때라고 해야 되나? 덮칠 때 데미지가 100% 증가라는데 덮치는 게 뭐 있나? 뭐 있겠죠. 뭐 아무튼 덮치다가 맞는지 모르겠네. 뭐야? 총소리 같은 거 났는데? 근처에서 총소리 난 것 같아요. 아, 나 되게 불안한데? 일단 얘네랑 싸우는 거는 3단 진화 한 다음에 싸울게요. 자, 진화는 총 2번, 그러니까 레벨 3까지. 거기까지는 해봤는데 그 다음이 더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얘네가 쫓으러 안 오는 걸 보니까 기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몬스터가 그 부숴야 되는 시설이 있는데 거기 미리 가가지고 이제 덫 깔고 막 거기서 대형 다 짜고 기다리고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 튕긴 판이 그랬었는데, 아, 그때도 죽을 운명이었는데 튕겼죠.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는데 진화가 왜 안 되지? 오브젝트에서 떨어지래요. 그러니까 뭐가 이제 겹쳐 있으니까 진화가 안 되나 봐. 자, 진화를, 어우, 비듬 날리는 거. 어우, 싫다. 자, 브레스 올려주고요. 차지, 그리고 리프 스매시 저것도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일단은 돌 던지기랑 뛰쳐드는 거 차지, 그리고 파이어 브레스. 여기에 물방울 줬고요. 데이지, 얘네 나 쫓아다니고 있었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죽었다 이제. 가만두지 않겠다. 나 3단 진화했다. 여태까지 동생이었다. 이놈 새끼. 잡아 끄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어쩌다 보니 됐어요. 아, 서울랜드 이제 두렵지 않아. 너희를 위한 우리일 뿐이야, 이 자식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학살의 시간이다. 쉴드 치세요. 네. 괜찮아요. 다 덤벼. 일로와, 일로와. 왕! 차지 만렙이죠. 일로와, 일로와. 한 놈만 팬다 나는. 일로와. 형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야. 자, 하나 눕혔죠. 일로와, 일로와. 니가 힐러구나. 이놈 새끼. 힐러랑 그 서포터가 되게 귀찮은 것 같아. 피 채워주고 이제 방어 올려주고 그러니까. 어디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죽은 게 아닌데. 이놈 새끼들 가만두지 않겠다. 데이지 어디 갔어? 저기 핥아주고 있죠. 이놈 새끼. 살렸어, 살렸어. 안돼, 안돼, 안돼. 귀찮아. 아우, 데이지 저거 그냥. 내려와, 내려와. 아, 드래곤볼 같다 좀 전에. 뭐 이 정도야 뭐 아유, 밑에 있었네. 내가 갈게. 기다려. 거기 있어. 와, 되게 세다. 3단 진화의 힘입니다, 여러분. 아, 2단 진화구나. 뭐야, 지금 뭘 쏘고 있니? 아, 이래서 한 놈만 뵀구나, 아까 걔가. 데이지 여기 있죠. 일로와, 일로와. 강아지 어디가? 나랑 놀자. 얘도 잡아야 되나? 쟤는 이제 인간들한테 길들여진 몬스터죠. 일로와, 어디, 어우, 되게 날쌔네.
얘 잡으면 끝인가? 끝이야. 아, 이렇게도 엔딩이 되는구나. 포효하는 거 봐. 이렇게 또 서력전을 해냈죠. 한 판 더 할까? 괴물로? 재밌는데? 이제 좀 뭔가 알 것 같아요. 아, 로딩 끝났다. Oh yeah. 이게 이 매칭 속도만 좀 어떻게 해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거기서 좀 버리는 시간이 많은 것 같아. 자, 일단은 여긴 처음인데 일단 멀어져야죠. 애들이 근처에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최대한 이제 사람이 안 다닐 만한 데로 다니면서, 생각해보니까 전 괴물이었죠. 몬스터였죠. 여긴 어디야? 되게 일단 하나만 먹고 빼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플레이하면서 느낀 게 스킬을 아끼면 안 된다는 걸, 아유, 잘못 눌렀다. 스킬을 아끼지 말고 최대한, 네, 쪼렙 때는 멀어져야 돼. 애들이랑 마주치면 안 돼요. 둘러싸이니까 진짜 속수무책으로 죽었죠. 그리고 저렇게 이제 바닥에 낙엽처럼 깔려있는 게 일종의 새들인데 지금 일부러 건드렸어요. 쟤네가 올라가면은 헌터가 내 위치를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아, 방금 저길 지나갔구나 이러면서 반대쪽으로 가다가도 이제 방향을 틀겠죠. 그러니까 저 새를 최대한 건드리지 않으면서 또 헌터랑은 마주치지 않는 루트로 이제 다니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얘네가 발자국을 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길로 다녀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생각처럼 안 돼요. 마음대로 안 돼. 생각처럼 안 돼요. 네. 아, 벌써 왔어. 그러니까 새를 건드리면 저렇게 된다니까. 도망가자. 촉이 좋은 애들이 꼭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모르겠지? 이렇게 땅을 밟지 않으면서 위에서 보면 그림자가 그림자랜다. 발자국이 남긴 할 텐데 이렇게 좀 혼란을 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지금 만나면 안 돼요. 아, 진화할 수 있다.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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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위에 쟤 뭐야. 일단 안전한 데서 이쯤이면 되겠죠? 좀만 더 가자. 불안해. 구석진 데서. 오케이, 여기 딱 좋다. 뭐야. 뭐 지금 총알 같은 거 날라왔네? 총알 날라왔나? 아무튼 되게 근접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어디 있는지를 얘네가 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돌게요. 한 이쯤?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 진화하고요.
파이어 브레스랑 차지, 그리고 일단 이렇게 분배를 할게요. 개인적으로 그 파이어 브레스가 좀 나랑 맞는 것 같아. 자, 일단은 한번 어우, 벌써 저기까지 따라왔어. 그러니까 내 위치를 알고 있는 거야, 내가. 아, 그 라일린지 데이지인지 걔가 있기 때문에, 아, 제가 건드렸다. 걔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추격 당하는 건 당연한 거긴 한데, 이렇게 일부러 몰고 다니면서 혼선을 주자. 그리고 뒤로 돌아가는 거야. 상관없나? 걔네 발적 보고 오겠지? 괜찮아. 일단 한번 진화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맞서 싸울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좀 먹으면서 갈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놈 새끼. 맛있게 먹어줄게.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아, 얘네 한꺼번에 먹으면은 꽤 될 것 같아. 오, 헌터 벌써 왔어. 도망가자. 안 되겠다. 일단 마주치지 않는 걸로 제가 막아줄 거야. 우린 동물 친구니까. 도망가자, 도망가자. 안 될 것 같아. 아, 탭을 누르면 미니맵이 나오는구나. 아유, 아유, 이거 건드리면 안 돼. 아유. 그러면은 일단 최대한, 뭐야, 이거 동물 같은 게 있네? 아, 못 들어가나? 아, 들어갈 수 있어요. 오예. 네, 이러면은 좀 시간을 벌겠죠, 일단은. 생뚱맞은 데로 들어왔으니까. 얘를 먹자. 라면 먹고 갈래? 얘네가 은근 피통이 많어. 이런 커다란 애들. 자, 아까 그 괴물 팁을 읽어보니까 준비하면서 얘는 체력이 까이면은 그냥 영구적으로 체력이 회복이 안 된대요. 그래서 쉴드를 회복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래야 된대. 쉴드를 회복해야 된대요. 먹으면 이제 쉴드가 타, 혀깨물어서 쉴드가 차죠. 저 피, 빨간 피 위에 있는 게 파란 게 경험치가 아니라 쉴드예요. 경험치인가? 쉴드일 거예요. 아무래도 쉴드겠죠? 얘 먹으면 진화할 수 있을 것 같아. 되려나? 얘 왜 반격을 안 하니? 미안하게. 먹자. 아, 진화는 개불. 한참 멀었죠? 저런 거 한 3마리 더 잡아야겠는데? 일단은 좀 멀어질게요.
불안해 괜히. 근데 얘네 안 쫓아오는 것 같아. 내가 너무 돌았나? 이쪽으로 가면 얘네가 모르겠지? 이렇게 머리 쓰다가 꼬일 것 같아요. 얘네가 어디 앞에서 기다릴 것 같아. 아, 위로 못 가네요. 그러니까 얘가 웬만한 벽은 다 타는데 이렇게 높은 건 못 타나 봐. 이렇게 내려오면은 얘네가 못 쫓아오겠지? 됐어, 완벽해. 이제부터 그냥 충분히 먹고 그냥 진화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쟤네 발로 쫓아오기엔 이제 좀 많이 멀 거야. 보자, 일로와. 얘네 먹으면은 간에 기별은 갈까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볼게요. 먹었어? 먹은 거야? 이럴 수가. 큰 걸 먹어야겠다. 아유, 큰 게 아니었어. 해줘. 위치 들켰어. 큰 거 있다 저기. 쟤 잡자. 뭐야 얘. 이놈 내 밥이 되어라. 밥 먹고 있었네? 일로와 일로와. 서로 내가 먼저 먹어줄게. 잡으면 아, 죽었죠. 됐어. 얘 먹으면 진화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다 죽었다 이제. 자, 진화를 뭘 넣어줄까 이번에는. 이거 하나 올려놓고요. 차지 만렙 찍고 리프 스매시가 좋으려나? 아, 다 찍었구나 벌써. 오케이. 자, 이제 저기 맵에 표시된 저거를 부수러 가야 돼요. 저거를 부수든지 아니면 아까처럼 그 헌터 애들을 다 잡던지. 나 지금 뭐 타고 가는 거야? 나무 타고 가는 건가? 아, 이런 것도 되는구나. 이러면은 발자국이 되게 많이 끊겨서 얘네가 혼란스럽겠는데? 자, 이제 얘는 잡을 필요 없죠. 버프 아니다, 그냥 가자. 얘네가 지금 저를 쫓아다니느라 저기를 방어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저 혼자 몰래 가가지고 부수면은 뭐 늦게 와도 그냥 잡으면 되고, 그죠? 괜찮아 괜찮아. 아무도 없죠? 오예, 내 세상이다. 아니 아니야, 여기 있어. 애들 여기 있어. 기다리고 있었어. 봐봐, 이렇게 얘네가 기다리고. 어우, 격렬한 환영인데?
이놈 새끼. 네가 서포터제 아닌가? 한 놈만 노린다. 저 뒤에 힐러 있고요. 일단 얘부터 한 놈이라도 그냥 먼저 잡고 이렇게 근처에 이제 살리러 오는 애들을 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나마 사방에 한 명씩 있죠. 얘가, 아니, 얘는 assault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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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못 살려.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오케이. 지금 메딕 하나 남았죠? 어딜 이 데이지 이놈 새끼, 이놈 똥강아지가. 저리가 임마. 야, 글로 가지 마. 걔 살리면 안 돼. 얘부터 어떻게 해놓는 게 낫겠다. 어디 어디 메딕 어디 갔어? 위로 갔나? 아, 밑에. 아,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다 잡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살았어. 쉽게. 다 잡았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한 번 하니까 알 것 같아. 이거 사람들이랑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이볼브 그러면은 괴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는 그 클래스별로 한 번씩 그렇게 한 번씩 찍을 계획이고요. 또 굉장히 빨리 끝나는 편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